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사명당의 한시 청학동 추좌를 감상하겠습니다. 청학동 추좌, 가을날 청학동에 앉아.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운, 분자입니다. 주제는 청학동에서 참선하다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서풍치동 우초헐, 만리장곤 무편운. 서풍이 불어와 비로소 비가 그치니 만리 먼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구나. 허실시거 관중묘, 천향계자 낙분분. 빈방에서 참선하며 묘리 관찰하는데 천향인 계수나무 열매가 어지러이 떨어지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서풍취동 우초헐. 한자 뜻은 선역서, 바람풍, 불치, 움직일 동, 비우, 비로소 초, 그칠헐. 해석은 서풍이 불어와 비로소 비가 그치니. 만리장공 무편운. 한자 뜻은 일만만, 리디, 길장, 하늘공, 없을무, 조각편, 구름운. 해석은 만리 먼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구나. 허실시거 관중묘. 한자 뜻은 빌허, 방실, 주검시, 안질거, 볼간, 무리중, 묘할묘. 해석은 빈 방에서 참선하며 묘리 관찰하는데, 시거는 조용히 앉아있다니까 참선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묘, 묘한 이치, 묘한 이치를 관찰한다 하는 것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묘한 이치를 관찰하는 거겠죠. 역시 명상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향계자 낙분분. 한자 뜻은 하늘천, 향기향, 계수나무 개, 열매자, 떨어질 낙, 어지러울 분, 어지러울 분. 해석은 천향인 계수나무 씨앗, 어지러이 떨어지네. 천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향기가 좋다 그 이야기고요. 이 천향 계수나무 꽃이 그렇게 향기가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계절이 가을이기 때문에 아마 계수나무 꽃이라고 하기보다는 계수나무 열매가 어지럽게 떨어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서풍치동 우초헐 만리장곤 무편운. 서풍이 불어와 비로소 비가 그치니 만리 먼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구나. 호실시거 간중묘 천향계자 낙분문. 빈방에서 참선하며 묘리 관찰하는데 천향인 계수나무 열매가 어지러이 떨어지네.